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서울 최초 도심복합사업 지구 밑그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설계 공모 완료라고 합니다. 이후 시공사 선정 절차 등 탄력적인 이제 주민 참여 확대 등 제도 개선도 지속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보시죠. 국토교통부는요, 삼월 이십칠일 서울 여섯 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이하 이제 도심 복합사업인데요. 선도지구의 밑그림이 될 기본 설계 공모가, 어, 일월 삼십일부터 삼월 십칠일 한국토지주택공사죠. 어, 공모 결과 당선작을 선정했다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도심복합사업은 노후 도심에서 용적률 등 혜택과 함께 공공시행으로 절차를 단축, 신속히 주택을 공급하는 사업을 말하고요. 음, 이번 서울 여섯 개 선도지구가 있는데 증산 사 지구, 신길 이 지구, 방학역, 연신내역, 쌍, 쌍문역이죠. 그리고 동서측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개의 선도지구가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도심복합사업이 신규 도입된 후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도심복합사업 최초로 지정된 지구들입니다. 어, 그리고 특히 이번에 서울 내 지구로서는 최초로 설계 공모를 완료함에 따라 지구별로 특색을 살리면서도 편리하고 쾌적한 정주 환경을 갖춘 도심 내 주택 공급이 더욱 탄력을 받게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아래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절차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 후보지 발표를 하고 동의 확보하고 지구 지정을 하고 설계 공모를 하고 사업 승인을 받고 보상, 그다음 착공, 준공 입주 이런 순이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설계 공모에서는요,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운영위원회 논의를 거쳐서요, 거주와 비거주의 공존, 그리고 작고, 작고 단일한 도시, small compact city죠, 등의 개발 콘셉트를 제시하였다고 합니다. 총 이십육 개의 응모작 중에요, 선도지구별 주거기능 강화와 함께 복합시설이 어우러지면서 지역 역동성 제고를 목표로 설계된 여섯 개 당선작을 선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섯 개 당선작 주요 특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이십칠일부터, 어제였죠. 이십칠일부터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설계공모 누리집 홈페이지죠. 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서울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선도지구 기본 설계 공모 당선작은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여섯 개죠. 역세권, 유형은 이제 저층 주거지 이렇게 나눠져 있죠. 우선 역세권은 음, 어, 복합지구명이 은평구 연신내역, 도봉구 방학역, 도봉구 쌍문역, 동측 서측 이렇게 있고요. 어, 저층 주거지는 은평구 증산 사 지구, 영등포구 신길 이 지구 이렇게 있습니다. 당선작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업체명도 있죠. 그리고 앞으로 국토부는요, 밑그림이 완료된 위에 여섯 개 선도지구에서요, 주민 선호를 반영한 시공사 선정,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 신청이 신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요, 사업계획 승인권자인 서울시 및 사업자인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죠. 와 적극적으로 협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음, 한편 국토부는요, 국민주거안정실현방안을 통해서요, 발표한 도심복합사업에 대한 제도 개선 역시 꾸준히 추진하고 있고요. 특히 도심복합사업에서 주민 참여를 강화하는 것을 주된 내용으로 하는 공공주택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법안 소위원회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어, 아래는 이제 공공주택특별법 개정안 주요 내용인데요. 한번 보시면 첫 번째, 핵심 사업 내용이 결정되는 사업계획 승인 시 주민 대상 공람 공고 절차를 신설하고요. 두 번째, 토지 등 소유자 전체로 구성되는 주민협의체와 주민대표회의의 근거를 법률에 명시. 마지막 세 번째, 엘에이치 등 공공주택 사업자가요, 총 사업비 내에서 주민협의체 운영비용, 주민대표회의 사무실 임차료 등 사업 추진 필요비용, 그리고 기존에 추진됐던 사업비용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세 가지 내용을 품고 있고요. 개정안은요. 이처럼 엘에이치 등이 추진하는 공공사업이지만 지역 주민이 직접 시공사를 선정하는 등 지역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도심복합사업의 장점을 높이기 위해서요, 제도 개선이 지속 중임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 박재순 공공주택 추진단장은요, 앞으로도 주민들이 선호하는 도심 내에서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양질의 공공주택이 신속하게 공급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 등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고요. 낙후 지역 그리고 지방, 노후 주거지 등 민간 개발이 어려운 지역 중심으로요, 수시로 지자체 제안을 받아 신규 후보지도 발굴해 나가겠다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인데요. 어, 아래는 이제 지구별 기본 설계 공모 당선작 해가지고 해당 연신내 지구부터 해가지고 쭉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학역 지구도 있죠. 그리고 쌍문역 동측 지구, 쌍문역 서측 지구, 증산 사 지구 일 블럭, 그리고 신길 이 지구 이렇게 있습니다. 해당 그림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개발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려놓은 거라서요. 뭐 저대로 개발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우선 이제 아니니까요. 어, 어느 정도는 구색을 맞춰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도 저와 함께 해당 영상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도심 복합사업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꼭 아까 말씀드렸죠. 홈페이지 여기 공, 어, 이십칠 일 어제부터 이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설계 공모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여기 누리집에 들어가 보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믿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 유익한 컨텐츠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